그러면은 정부에서 하지 말라는 게 계야. <laughs> 종교에서 하지 말라는 것도 계고, 그죠? 무슨 정, 국가나 또 어머니 아버지가 하지 말라는 거, 그게 계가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정, 올바른 마음을 먹어야 되겠죠? 몸가짐을 올바르게 하는 거야. 정가, 정가 그러면 이거 정가가 십만 원이다 그러면 정가 맞죠? 그때 이 정가는 이 정자 써 안 죠? 이 정자 쓰죠? 그러니까 정가 할 때 이 정자 쓰는 이유는 이 물건이 정확한 가격이라는 뜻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정이라는 건 내 마음을 올바르게 쓰는 거야. 그러면 마음만 올바르게 쓰냐? 마음과 육신을 올바르게 쓰는 거. 베푸는 거. 남한테 항상 베푸는 삶이다 이 뜻이야. 그러니까 계를 지키고 올바르게 자기 몸과 마음을 쓰고 그 자체를 쓰는데 삶의 목적은 남한테 베푸는 거. 그게 우리가 태어난 목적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전부 다 영어로 말하면 캔들이야. Candle. Candle, 촛불. 남의 불을 밝혀주러 와 있는 거야. 남을 깜깜하게 눈을, 눈을 가리러 와 있는 거스름이 아니야. 맞죠? 우리는 확실히 남을 위해서 캔들이 되주러 와 있는 거예요. 정말이야. 지나가는 장님이 지나가다가 절벽 쪽으로 가면 붙들어야 돼. 그럼 우리는 뭐하러 와 있어? 남한테 도움이 되러 와 있는 거야. 그렇게만 하면 다음 세상이 빨리빨리 지구를 탈출하게 돼 있어요. 맞죠? 음. 그런데 우리는 이 세 가지를 다 터득하면은 뭐가 나와요? 세 가지 향기를 얻을 수가 있어. 세 가지 향기가 뭡니까? 삼업을 없애고 삼독을 없애는 데는 삼학이면 돼. 그러면 삼학을 지키면 세 가지 향이 나와. 세 가지 향이 뭐예요? 소향이 뭐죠? 미소를 짓는 항상 여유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혜향, 지혜로운 사람이 돼. 지혜로운 향기가 막 퍼져나가. 사람들한테로. 그 사람만 보면 지혜의 향이 퍼져. 그러니까 밥을 먹어도 적당히. 맞죠? 뭘 욕심을 내도 적당히.
그래서 시골에 이삭 줍기가 있는데 농사를 지어서 싹 걷어갈 때 우리 시골 사람들이 절대 가다가 볏단이 탁 떨어지면 안 주워 올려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삭 줍는 사람들이 먹도록 놔둬요. 이삭만 주스러 다니는 논밭이 없는 사람들이 동네에 살아. 시골 가면. 근데 그 사람들은 아낙네들이 이삭 주스러 다녀. 밤마다 다녀요. 가을, 가을 거지에 때 다른 사람은 자기 밭에서 걷어가는데 그 사람은 남의 논에 가서 주스러 다녀요. 그거로 일 년을 살아요. 물론 노동도 하지만은 그 이삭을 주스러 다니는데 하루에 쌀 한 대박을 줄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이삭을 떨어뜨려 놔야 돼. 싹싹 긁어가면 돼, 안 돼? 그 집 자손이 잘된 집이 없어. 그래도 저 밭 구석은 베지 말아라. 야, 이쪽 구석은 베지 마라. 구석지는 베지 말아라. 덜 익은 것은 베지 마라. 놔둬라. 이거가 딴 사람이 베가게. 뭐 이런 거 있잖아. 사과를 따는데 덜 익었다. 야, 놔둬라. 뭐 지나가는 사람이 따먹게. 목마른 사람이 따먹게. 이런 이삭 줍기 인심이 우리가 있어서 없었어. 근데 그거 배타장하고 나서 이삭까지 그냥 싹싹 긁어가는 사람은 좋아 안 좋아? 항상 중도, 중도. 자기 걸 가져가는데도 예의가 있어야 돼. 니 당연히 내가 농사 지은 건데도 내가 못 가져가는 게 있어. 실치게다 지고 가는데 볏단이 떨어지네. 놔둬야 돼. 주워가는 이삭 줍는 사람이 가져가게. 무슨 이해가죠? 내 혼자 싹싹 끌어가지고 잘 될 것 같은가? 그러니까 항상 중도, 중간을 택해라. 아시겠죠? 그러면은 그게 베풀 해자야. 해향이야. 그 사람 옆에 가면 베푸는 향기가 나. 야, 너 밥 못 먹었냐? 예, 밥 못 먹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돈이 만 원밖에 없는데 우리 저 가서 종로 이가 가면 삼천 원짜리 밥 파는 데가 있어. 골목에. 그거 가서 밥이나 같이 먹자. 그러면 그리고 나머지 그러면 사천 원이 남으니까 니하고 나하고 지하철 타고 가면 되겠다. 좋아 안 좋아? 이런 것을 보여줘야 돼. 무슨 이해가죠? 근데 야, 저, 쟤 저거 빨리 떨어뜨리고 나 혼자 가서 만 원짜리 밥 먹어야 되겠다. 그런 사람이 복 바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도를 택해야 돼. 같이 쟤도 괜찮고 나도 괜찮고. 그래 적은 밥이라도 그렇게 먹어. 그러면 고혈압 안 걸리겠지? 그죠? 그런 마음으로 사람이 살면은 지상낙원이에요.
그러니까 행복은 엉뚱한 데 있어요. 알겠죠? 성공한 자들은 그 어려운 시절이 그리운 거야. 성공 그 자체는 아무것도 갖다 주는 게 없어. 알겠죠? 그 성공을 위해서 옆에 사람하고 원수지고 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죠? 성공해보세요. 실패해가지고 부도나가 도망다닐 때가 행복한 때였구나. 그걸 나중에 알게 돼. 정말 부도 나가지고 절간에 피신해가지고 경찰을 잡으러 다니고 안에서 아침에 종소리 듣고 야, 내가 그동안 뭐하러 다녔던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사람이 있겠죠? 그런 사람들이 거기서 바라보는 풍경, 거기서 듣는 종소리, 뭐 목탁소리 이런 걸 들으면 야, 내가 헛것 잡으러 돌아다니다가 <laughs> 여기까지 왔구나 그런 생각이 들겠지. 그러면 사람이 아무것도 아닌 거에 미쳐가지고 진정한 행복을 너무 무시하고 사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조용히 생각해 보면은 예, 이런 향기를 잃어버리고 살았다. 그래 불교도 보면은 좋은 점이 많아. 염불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계향, 정향, 회향, 해탈향, 해탈지견향 다섯 가지를 해요. 계의 향기, 계의 향기, 정의 정진의 향기, 해 베푸는 향기, 해탈향, 해탈의 향기, 해탈, 해탈의 향기, 또 해탈을 바라보는 해탈지견향. 이 다섯 가지 향이 불교가 염불할 때 꼭 들어가는 향이야. 석가모니 계를 지키는 향기, 정진하는 향기, 선정 향기, 지혜 향기 여기 다 들어있어. 요 회향, 베푸는 지혜의 향기, 해탈하는 향기, 해탈한 그 자세를 바라보는 향기. 에? 그 다섯 가지를 항상 염불해. 그 앞에 하고 그 다음에 염불이 진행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경제만 봐. 당파 싸움 그만. 아예 국회를 해산해버릴 거야. 나라 망친 놈들 싹 다 정신대로.